상무님 스케줄상 이제 슬슬 제작 들어가야 하는데.
조금 마음에 덜 차셔도.
마음에 덜 찬다.
최선이 어려울 때는 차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
믿을 구석이 있으니까 자꾸 거기에 안주하면서 주춤거리는 거겠지?
아니,
처음부터 다시.
안 됩니다. 이러면 PT 빈손으로 들어가야 돼요.
상무님 스케줄상.
그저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저 대충 이 정도면 되겠지. 일 이따위로 할 거야?
상무님, 현실은 받아들여야죠.
현실. 현실적으로 생각했으면 내가 니들 CD 달아줬을 것 같아? 그저 그렇게 대충 현실적으로 일하고 싶으면 과자 광고 만드는 대행사로 가. 난 그따위로 일 안 하니까.
아, 상무님 오늘은 좀.
원래 큰 소리는 안 내시는데.
어제도 그렇고 오늘도.
나 상무님 좀 만나고 올게.
지금은 가지 마세요. 상무님도 사람인데 두렵겠죠. 말씀은 사납게 하셔도 감정적으로는 말 안 하시는 분이잖아요. 근데 평소랑 다르다는 거는 두렵다는 증거죠. 이 PT 결과로 직격탄을 맞는 건 우리가 아니라 상무님이니까.
하긴 그렇네요.
아유, 다들 예민해져 있잖아요. 일단 가요. 예민해진 사람끼리 부딪히면은 사고 나니까.
갑자기 왜 이러세요?
뭐가?
뭔가 존경스러웠어.
어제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어.
한우의 힘? 마블링의 효과?
아, 또 내가 이 숨겨놓은 모습을 보이게 되네. 이 상황을 싹 스캔해서 진단을 탁 내리는 모습. 아니, 내가 다들 부담스러워할까 봐 꽁꽁 숨겨놓은 건데.
그럼 아까 그 샴페인도 계산된 행동이었어요?
오, 카이저 소재급 반전인데요? 응?
야, 나 진짜 아까는 바지에 지릴 뻔? 아니, 뭔 샴페인이 손만 대는데 그게 터지냐? 비싼 건 그런가? 그래요? 그래요?
일이나 하러 가요.